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 부탁과 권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10절부터 4장 21절까지 고린도 교회에서 전해들었던 분쟁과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살펴봤던 말씀에 상대방에 대해 판단 혹은 비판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하면서 교만함을 내려놓고 사도들과 같이 겸손하게 낮아져야 함을 강조하였었습니다. 오늘 본문 4장 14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은 바울은 사람에 따라 파당을 만들었고 고린도 교회 안에 일어난 분쟁을 해결하면서 몇 가지 권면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바울의 권면 속에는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기록하게 된 목적이 기록도 되어 있습니다. 바울의 권면을 통하여 우리도 나의 삶과 또 태도, 특별히 내가 하는 말에 대해 되돌아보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본문 14절에서 이 편지를 기록한 목적을 먼저 밝히고 있는데요. 우리 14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아멘. 이 편지를 쓰는 목적이 고린도 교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서 부끄러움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기 위함이다라고 먼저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고통과 좌절을 심어주기 위한 것이 아닌 다시 세우고 성숙하게 하기 위함인 것을 말합니다. 이처럼 고린도 교회 편지를 쓰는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은 사랑으로 가득하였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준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죄를 그냥 덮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어서 그들의 죄를 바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때때로 사랑은 죄를 문제 삼지 않고 덮어버릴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한 드러내어 바로 잡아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마음의 사랑이 전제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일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죄를 그냥 덮어버린다거나 죄를 드러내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참된 가르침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잘못을 드러냄으로 교육을 할 수도 있고 잘못을 감추어줌으로써 교육을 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잘못을 드러내느냐 감추느냐가 아니라 그 가르치는 사람의 마음에 사랑으로 충만한가 그렇지 않은가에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왜 펜을 들어서 고린도전서를 기록하고 있습니까? 그들을 사랑하는 영적 자녀로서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향한 진정한 애정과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펜을 들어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그들이 이 책망을 듣고 변화되어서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이 서신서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진정한 사랑과 관심이 담긴 책망이 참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편지를 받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고린도후서 7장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편지를 통해 그들은 근심하게 되었고 이 근심 때문에 회개 운동이 일어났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에게 참된 변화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 고린도서 7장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아멘. 여기서 얼마나라는 단어가 7번이나 중복이 되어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참게 되고 회개하였고 참으로 회개하였고 참되게 변화되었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진정한 사랑과 관심이 담긴 책망은 참된 회개와 참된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음이 아프지만 이처럼 강한 표현으로 그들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바울이 이런 사랑과 애정이 없이 무자비한 비방과 책망을 일삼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을 부끄럽게 만들 수는 있었겠지만 진정한 변화를 일으킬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무자비한 비방과 비판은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에게 오히려 수치와 분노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 교회 공동체를 보면 이러한 비방과 비판으로 사람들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과 관심이 조금도 담기지 않는 무자비한 비판과 충고를 함부로 내뱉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 하는 말이 아니라 죽이기로 작정하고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본인은 정말 통쾌함을 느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듣는 사람은 상처를 받고 결국 관계가 악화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강력한 비방과 책망으로는 절대 사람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참된 사랑과 관심이 담긴 진정한 충고가 사람을 깨닫게 만들고 변화되게 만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절대 비방과 충고가 남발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와 갈등은 말 때문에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과 진심이 담기지 않은 공격적인 말들이 결국 공동체를 아프게 하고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오고 가는 모든 말들이 사람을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아름다운 말, 사랑의 말만이 오고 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본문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다시금 하나가 되어서 성숙하여 세워지기를 바라는 이유가 14절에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15절에서도 바울은 스승의 입장이 아닌 아버지의 입장에서 권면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실 교회 안에서 스승의 자리에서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은 참 많지만 정말 영적 아버지가 되어서 자녀를 참된 양식으로 양육하는 사람은 적다는 것을 보여집니다. 스승과 아버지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스승은 최선을 다해서 잘 가르치면 그 역할을 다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교만함이 가득한 스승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스승이 많다는 것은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많았다라는 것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아버지의 심정으로 교육하는 사람은 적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아버지는 누구입니까? 세상에서 자식들에게 상처를 주고 걸림돌이 되는 이들도 많이 있지만 성경이 말하는 참된 아버지는 자식을 위해서 모든 것을 헌신하는 사람입니다. 스승은 잘 가르치면 그 역할을 다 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아버지는 가르치기 전에 먼저 낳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이어서 사랑으로 가르치고 책임져야 하는 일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15절 하반절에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정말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해산과 출산의 고통을 겪으면서 그들을 위해 사역하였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낳았다는 의미는 단순히 지식의 관계를 넘어 생명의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바울은 고린도에서 사역을 할 때 많은 고난과 고통을 겪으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과정이 고린도전서 4장 11절로 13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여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기도 했고 자기 손으로 직접 일도 했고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비방을 받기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 이처럼 애정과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는지 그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 이처럼 모진 고난과 고통과 수모를 다 참아내었던 것입니다. 정말 이렇게 해서라도 한 영혼이 구원을 받는다면 얼마든지 기쁨으로 모든 것을 견뎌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산의 수고를 통해 태어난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인데 그것이 바로 너희들인데 어떻게 너희들이 잘못 가는 것을 보고만 있을 수 있겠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하는 말이 단지 선생처럼 너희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책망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사랑과 관심으로 너희들을 바르게 세우기에 책망하였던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영적 아버지의 마음으로 16절에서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본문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여러분, 자식은 아버지를 닮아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실제로 유대인의 교육 방식은 부모의 신앙유산을 그대로 자녀들에게 전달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부모의 신앙과 생활 방식을 그대로 본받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한 것은 바울이 자신을 중심으로 파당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또한 그의 행동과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완벽하고 흠이 없기 때문에 자신을 따라 살아라 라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떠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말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랄지라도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이 말 속에는 고린도 교인들이 자신들의 말보다 혹은 바울이 전하는 이 말보다 이전에 그들과 함께 생활했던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이 말의 뜻을 이해할 수 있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 말을 했던 것은 오직 복음만을 드러내고자 일평생 고난 가운데 살았던 주님을 닮기 위해 애쓰고 노력한 그 모습을 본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바울의 삶 가운데 말이 아닌 복음의 능력이 그의 삶에 나타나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고린도전서 11장 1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인간 바울을 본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사는 바울의 모습을 보고 따르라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또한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본이 되는 주님을 따라서 오늘도 우리는 남은 삶도 변함없이 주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세우신 제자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세우신 사도들의 중요한 사역은 삶으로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었고 또한 그 말씀을 지속적으로 생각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떠나온 사도 바울은 그들이 바울의 삶으로 보여준 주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려고 디모데를 그들에게 보냈습니다. 본문 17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이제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당장 달려갈 수는 없어서 주 안에서 그토록 사랑하는 신실한 일꾼 디모데를 그곳에 파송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바울은 실라와 함께 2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루스드라에서 디모데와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동역자가 된 디모데는 유대인 어머니와 헬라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 출신으로 그 외조모와 어머니의 신앙을 이어받은 아주 충성스러운 믿음의 일꾼이었습니다. 바울이 본서를 쓰고 있을 즈음에 디모데는 실라와 함께 마게도냐에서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자신이 신뢰하는 신실한 사역자인 디모데를 고린도로 아주 급하게 파송하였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였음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본문을 보면 이로 말미암아라고 시작을 합니다. 16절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라고 말하였는데 이제 그 일을 위해서 내가 디모데를 보낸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분신과 같았던 디모데를 파송하여서 고린도 교회를 진리로 돌이키려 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더 이상 간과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심각했다는 사실과 고린도 교회에 대한 바울의 깊은 사랑과 디모데에 대한 바울의 두터운 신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디모데를 보면서 사도 바울을 떠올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를 생각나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행사란 생활 방식을 의미합니다. 디모데의 삶을 보면 바울의 삶이 어떤 삶이었는지를 분명하게 볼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바울은 자신 있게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행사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17절 하반절에 보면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행동이 바울의 가르침과 조금도 다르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말로만 가르치는 선생이 아니라 정말 삶으로 보여주는 영적 아버지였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만일 우리가 나를 보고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나는 정말 신실한 그리스도인임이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를 보고 엉뚱한 것만을 생각한다면 분명히 나는 잘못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영적으로 늘 깨어있기를 기대하며 디모데를 보냈지만 고린도교회 성도들 가운데는 사도 바울이 그들과 함께 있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교만해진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본문 18절에 나와 있는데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라고 말합니다. 본문은 고린도 교회의 특징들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로 번역된 에티시오데사는 부풀리다, 부풀게 하다, 부풀어 오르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고린도 교인들이 마치 풍선에 바람이 든 것처럼 그 마음에 교만해져서 교만해져 있음을 묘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2차 전도 여행의 마지막 시기인 AD 51년경까지 고린도에 머물러 있으면서 본서를 쓰고 있는 이때까지, 그때로부터 결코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은 제3차 전도 여행의 즉 AD 53년 초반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과 몇 년 사이에 고린도 교회에 속한 어떤 이들은 바울이 직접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하면서 스스로 있는 지혜와 언변으로 교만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언급된 어떤 이들이란 물론 넓게는 바울파, 아볼로파, 베드로파, 그리고 그리스도파라 말하며 파당을 형성한 그 사람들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좁게는 그들 중에서 특히 바울에 대하여서 평가하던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사도권을 부정하며 그의 연약한 육체에 대해서 비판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바울이 자신들의 뛰어난 은사나 지혜에 대한 두려움과 바울 자신의 약점 때문에 다시금 고린도 교회에 나타나지 않을 것으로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각과는 반대로 바울은 고린도를 방문할 계획이 있음을 다음 말씀에서 밝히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본문 19절로 20절 말씀 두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없다고 교만하게 행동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이 지금 가지 않는 것은 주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으며, 또 지금이라도 주님께서 허락하시면 그 길로 달려갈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서 확인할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본문을 보면 19절로 20절에 말과 능력을 대조시키고 있는데, 이것은 바울이 없는 동안 스스로 교만해진 자들이 얼마나 많이 말의 지혜와 말의 아름다움에 집착하고 있었는지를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는 능력은 없으면서 말로만 일을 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에서 문제가 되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말로만 일을 하려는 사람입니다. 능력도 없고 섬길 마음도 없으면서 오직 말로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그들의 교만한 말을 듣지 않고 대신 그들의 능력을 알아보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능력은 어떤 능력일까요? 인간의 능력이 아닌 성령의 능력을 의미할까요? 물론 그런 의미도 되겠지만 문맥을 살펴보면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지금까지 바울이 어떤 능력에 대해서 말씀하였습니까? 정말 영적 아버지가 되기 위해 해산의 수고를 견뎌내는 그런 능력을 말씀하였습니다.
입으로만 가르치려고 하는 선생이 아니라 정말 몸으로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영적 아버지의 삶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능력은 어떤 능력입니까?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서 섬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정말 복음을 위해 기꺼이 고난의 길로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로만 교회를 위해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몸으로 헌신하며 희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말은 그들이 말로만 일을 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몸으로 일을 하는 사람인가를 살펴보겠다라는 것이죠. 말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로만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 몸으로 일하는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바울은 능력이라고 현재 말씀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다른 것이 능력이 아니라 이것이 진정한 능력입니다. 나에게 특별한 은사가 없어도 섬김의 은사가 있다면 그건 하나님이 주신 귀한 능력입니다. 정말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모진 수모도 견뎌내며 복음을 전하고 있다면 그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귀한 능력입니다. 이러한 능력이 그들에게 있느냐를 보겠다라는 것이죠. 정말 복음을 위해 땀 흘리며 수고하는 삶은 없으면서 교회가 이래야 하니 저래야 하니 말만 앞세우며 교회를 시끄럽게 만드는 그러한 사람은 참된 하나님의 일꾼이 아니며 그런 사람들의 말은 들을 가치가 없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21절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아멘. 이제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마지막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이것은 그들에게 결단을 촉구하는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변화되지 않는다면 나는 매를 들고 갈 것이고, 너희들이 변화된다면 나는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너희들에게 찾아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매로 번역된 랍도라는 말은 공관복음서의 경우 전도자들이 지닌 지팡이를 의미하기도 하고 때로는 지배자의 상징인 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본문에서는 아버지가 자녀를 훈계할 때 사용하는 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매는 문자적인 의미의 매가 아니라 영적인 질책과 징계란 의미의 은유적인 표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이 비록 매를 들고 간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사랑하는 자식이기 때문에 매를 들고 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로 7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아멘. 본문에 언급된 매 역시 14절과 15절의 어법에서 드러나듯 사랑이 포함된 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본문은 고린도 교인들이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과 교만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바울의 절절한 목회적 심정이 드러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우리 교회 남들보다 자기를 우월하게 생각하며 남들을 가르치려고 하는 선생님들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오늘도 해산의 수고를 마다하지 않고 기쁨으로 섬김의 자리에 들어가는 영적 아버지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많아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말로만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 몸으로 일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나에게 특별한 은사가 없어도 섬김의 은사가 있다면 그건 하나님이 주신 귀한 능력입니다. 그래서 말로만 교회를 위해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몸으로 헌신하며 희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일꾼들이 많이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는 것은 어떤 특별한 기적을 행하는 능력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보여준 삶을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입니까? 서로 판단하지 않고 맡은 일에 충성하는 것, 또한 기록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지 않는 것, 그리고 서로 갈라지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참된 능력입니다. 또한 예수님 때문에, 교회 때문에 낮아지고 희생하고 비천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참된 능력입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을 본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참된 능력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 자신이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또한 고린도 교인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라도 예수님을 본받고 또한 사도 바울을 본받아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소유한 저와 모든 성도님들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복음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고린도 교인들처럼 여전히 세상의 모습과 교만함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시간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세상의 옷을 벗어버리고 또한 교만의 옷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서 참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책망받는 삶이 아니라 날마다 예수님을 본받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세상의 영광을 쫓지 않고 사도 바울을 본받아 복음을 위해 고난도 마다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봉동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